어, 육 다시 이 장 이제 엠스크립튼 연결 코드 없이 동작하는 Web Assembly 모듈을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일 번 장의 학습 목표는 Web Assembly 모듈의 자바스크립트 함수 호출 로직이랑 테이블 객체라는 게 이제 나올 건데 이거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 엠스크립튼 연결 코드라는 거 자체가 저희가 웹에서 Web Assembly 모듈을 쉽게 쓸 수 있게 만들어주는 코드고, 근데 그거를 없이 이제 생성한다는 거는 저희가 이제 좀 어, 힘들게 Web Assembly 모듈을 직접 이제 다 어, 컴파일하고 불러와가지고 사용을 한다는 건데, 이때 이런 걸 이제 사이드 모듈로 컴파일한다는 거라고 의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사이드 모듈 컴파일이라는 거는 이제 엠스크립트 연결 코드가 없이 컴파일이 된다. 이 지금 보시면 되면은 원래 원래대로라면 이제 validate 점 씨피피라는 파일을 엠스크립트로 컴파일을 하게 되면은 Web Assembly 파일과 이 파일을 이제 웹에서 쉽게 불러다 쓸 수 있게 해주는 이 validate 점 제이에스라는 파일이 나올 건데, 이거를 이제 생성하지 않고 이거 단독으로만 이제 컴파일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걸 왜 하냐 하면은 이제 어 좀 이제 사용하는 방법은 어렵겠지만 이제 실제 모듈의 내부 동작 원리를 이제 학습할 때 유익한 방법이고, 이제 동적 linking을 할 때만 사용하지 실제 이제 production 단계에서 사용하지 않, 않기 때문에 그냥 공부하는 용으로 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번 장에서는 이제 이 두 개의 파일이 이제 결과로 나왔는데, 이번 장에서는 이 파일 하나를 가지고 여기에 이걸 사용하기 위해서 직접 자바스크립트 함수를 다 짜서 수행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자바스크립트로 이제 모듈의 함수 포인터를 제공을 했었는데, 저번 장을 보시게 되면은 일단 이 Web Assembly 모듈에서 이 자바스크립트에 구현된 함수를 쓰기 위해서는 이 그 자바스크립트 그 glue 코드, 그러니까 약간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이 add function이라는 함수를 이용을 해가지고 자바스크립트 함수를 기반 배열에 추가하고, Web Assembly 모듈은 해당 기반 배열에 있는 함수를 호출해가지고 사용하는 방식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일단 내부 로직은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지금 지금 가운 지금 저희가 컴파일하는 단계를 보시면은 add function이 담겨져 있는 이 validate 점 제이에스라는 파일이 생성되지 않, 않을 거기 때문에 이 add function이라는 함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로직 과정을 저희가 직접 구현을 해야 되는데, 어, 이거를 이제 구현을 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테이블 섹션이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이 테이블 섹션은 이제 Web Assembly 모듈 표준 섹션 중 하나의 섹션이라고 이제 나와 있는데, 실제 저희가 Web Assembly를 이제 모듈을 컴파일하게 되면은 이제 실제로 기계어로 이루어져 있, 돼 있겠지만, 이거를 이제 저희가 좀 알아보기 쉽게 그려 보면은 모듈이 컴파일되면 이렇게 이제 코드가 이제 기계어로 작성이 됩니다. 보시게 되면은 중간에 이제 테이블이라는 부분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이 테이블을 이용, 이용을 해가지고 이제 자바스크립트의 함수를 Web Assembly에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테이블 섹션에 잠깐 간단히 설명을 하면은 함수 등을 가리키는 reference 배열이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테이블 섹션 안에는 이제 주소값이 저장이 됩니다. 해당 주소값을 접근을 하면은 실제 그 함수의 내용이 저, 이제 저장되어 있을 것이고, 이제 해당 주소값을 통해서 이제 특정 함수를 호출할 수 있습니다. 근데 Web Assembly 코드는 이 테이블 섹션에 저장된 reference에 접근할 수 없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이 테이블에 접근을 해가지고 이 영 번지, 예를 이거 지금 칸이 세 개니까 영 번지라고 보시게 되면은 영 번지에 저장을 해가지고 어 영 번지 저장을 영 번지까지만 이제 요청을 할 수 있지 이 이후에 안에 어떤 reference가 담겨 있는지는 이제 모르기 때문에 어 좀 이제 WebAssembly가 이제 안전한 이유 이유가 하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브라우저가 이제 WebAssembly framework랑 이제 자바스크립트 객체 간 안전하게 객체를 매핑할 수 있는 수단이라고 되어 있고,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 WebAssembly 모듈에서 여기 지금 여기 저장되어 있는 함수를 이제 수행하고 싶으면은 이 영 번지까지만 수행을 시, 그 영 번지를 줘라고까지만 요청을 하게 되고, 이후에는 브라우저에서 해당 여- 안에 들어있는 테이블 안에 있는 함수를 실행시켜 가지고 결과를 이제 WebAssembly한테 리턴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이루어지게 되고, 이제 테이블을 이제 좀 다, 다시 뜯어보게 되면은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만약에 테이블이라는 이제 테이블 객체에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다고 하면은 WebAssembly는 일 번 이제 인덱스만을 요청을 하게 되고, 일 번 인덱스를 요청하게 되면은 이, 이 아래부터는 WebAssembly가 수행을 하는 것이 아니라 브라우저에 있는 이제 WebAssembly framework가 이 안에 있는 주소를 가져와 가지고 device 메모리에서 해당 이제 함수를 호출을 시켜줍니다. 제가 이거를 이제 책에는 더 안 나와 있었는데 좀 테스트를 해봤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 wasm underbar table이라는 이제 변수를 하나 선언하게 해주고 이 new WebAssembly table이라는 이제 생성자를 통해서 어 그 테이블 섹션을 이제 수동 어, 수동으로 한번 생성을 했습니다. 여기 들어가게 되는 initial이랑 elements는 해당 그때 생성할 때 들어가야 되는 이제 매개 변수고, 지금 이거 wasm 테이블을 이렇게 생성을 하게 되면은 그냥 이러한 테이블이 하나 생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안에 이제 그 함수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print hi라는 그냥 hi라 hi가 출력이 되는 함수를 하나 선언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아까 위에서 생성한 WebAssembly 테이블을 어 출력을 하게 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테이블이라고 이렇게 출력이 되고 안에 지금 영, 점, 점 null이라고 볼 수 있는데, 현재는 아직 테이블이 생성만 됐고 크기도 없기 때문에 그냥 한 칸짜리 밑에 일, 이가 없고 한 칸짜리 이렇게 테이블만 생성이 된 거 된 걸 수 있고 볼 수 있고, 아직 저희가 함수를 여기다 넣어주지 않았기 때문에 함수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해당 grow라는 함수를 통해서 이제 grow하고 매개변수 숫자를 넣어주게 되면 해당 크기만큼 어, 이 테이블의 크기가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grow에 일의 일의 매개 변수를 주고 다시 한번 이걸 출력하게 되면 아까 위에선 영밖에 없었는데 일이 들어간 걸 볼 수 있게 되죠. 그럼 이제 여기 이제 각 이게 영, 일이 함수의 인덱스니까 그 배열의 인덱스니까 영, 일 이게 될 것이고, 여기다가 이제 함수의 reference를 달아주면 됩니다. 근데 달아주기 전에는 자바스크립트 함수를, 함수를 이제 통짜로 달아줄 수는 없고, 이제 자바스크립트는 이제 어 각각 어 함수 어, 언어 자체가 네, 그 파, 파라미터나 아니면 반환값에 그 타입을 적어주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타입 타입이 이제 얘가 그 실제 runtime 시에 저, 그 작용이 되니까, 근데 Web Assembly는 C 언어로 돌아, C나 씨 플러스 플러스로 지금 돌아가기 때문에 해당 함수에 어 이제 시그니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주기 위해서 Web Assembly로 이제 wrapping된 형태로 만들어야 되는데 convert js function to wasm이라는 함수는 그냥 브라우저에 내장되어 있는 함수고 이거를 넣어주게 될 때 이제 print hi라는 이제 아까 저희가 위에서 선언한 함수랑 밑에 뒤에 지금 문, 문자열 브이가 있는데 저거는 반환 타입이 void다 하고 이제 매개 변수는 없다라는 형태로 넣어주게 되면은 지금 wasm hi function은 어, Web Assembly로 wrapping된 자바스크립트 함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당 부분을 출력을 하면은 지금 브라우저에서 f function이라고 이렇게 나와주는 걸 볼 수 있고 지금 안에 내부의 코드는 이렇게 native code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를 그 크롬에서 클릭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문자열 형태로 볼 수 있습니다. 그 함수의 구현부는 이제 보이지 않지만 함수가 어떤 형태로 반환을 받고 아, 반환을 하고 이제 매개 변수를 받는지를 이제 알려주는 알려주게 되는 거고 그 상태로 이렇게 출력을 해도 똑같이 hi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원래 지금 사진이 잘려서 안 나오는데 그 다음에 set이라는 명령을 통해서 해당 테이블에 어 이제 이 어셈블리 함수를 이제 추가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일 번지에는 이 그냥 wasm hi function이 저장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럼 Web Assembly에서 그냥 여기 테이블에 일 번지의 함수를 실행시켜 줘 하면은 브라우저에서 그 자바스크립트 함수가 호출되는 그런 로직이 있습니다. 좀 복잡한데 어, 실제로는 이렇게 안 쓰고 그냥 함수 하나로 이제 쓰지만 내부 로직을 좀 알기 위해서 사용하고 사용한 거니까 그- 그렇게 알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상태로 이제 코드를 작성을 해보면은 어 저번에 비해서 이제 씨 플러스 플러스 코드를 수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표준 C 라이브러리 함수를 다 빼고 어 이제 사이드 모듈로 원래 컴파일 할 때는 표준 C 라이브러리 함수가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malloc이나 free라는 함수를 못 쓴다고 되어 있는데 그래서 malloc이랑 free 함수를 대체할 수 있게 직접 해당, 해당 함수를 구현을 했고요. create buffer는 이제 malloc에 해당되는 함수고 이제 받아 그 주어진 사이즈만큼 어, 메모리에 어, 해당 영역을 이제 성, 그 생성을 해주는 함수고 free는 이제 포인터를 받아서 해당 영역을 이제 다시 이제 그 변수 그 뭐냐 메모리 부분을 풀어주는 함수입니다. 그 이외에는 함수는 이외에는 다 똑같으니까 넘어가게 되고 그다음에 이제 컴파일을 하게 될 때 컴파일 명령이 좀 긴데 그 여기 no entry라는 이제 옵션을 보게 되면은 no entry 옵션은 이제 씨 플러스 플러스 파일에 메인 함수가 없을 경우에 넣어주면 넣어주면 되고 이제 export table이랑 이제 growable table이 있는데 아까 export table은 테이블 섹션을 사용을 하겠다라는 의미로 넣어주게 되고 아까 growable 이제 테이블이라는 이제 옵션은 아까 제가 이제 그 테이블 점 grow 해가지고 숫자를 넣어줬잖아요. 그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서 이제 해당 테이블 섹션의 사이즈가 커질 수 있음을 이제 알려주기 위해서 넣어주게 되고 그 다음에 어 glue code가 아닌 그냥 Web Assembly 모듈만 생성하기 위해서 마지막 아웃풋은 그 validate 점 이제 wasm이다라고 이제 생성을 해줬습니다. 컴파일 하게 되면 이렇게 해당 파일이 하나만 딱 생기고요. 이 파일을 이제 어 그 웹브라우저가 이제 웹서버가 이제 그 상, 그 뭐냐 사용자한테 줄 수 있게 각자 원하는 각, 각자 있, 있는 폴더로 이제 넣어주면 되고, 그다음에 이제 자바스크립트를 수정을 해야 되는데 일단 이거는 이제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기 위해서니까 지금 좀 복잡해 보일 수 있긴 한데 로직만 알기 위해서고 실제로 이렇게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테이블 섹션에 이제 추가할 함수 인덱스 변수를 선언해 줍니다. 아까 어, 테이블 섹션에 함수가 추가가 되면은 함수가 추가되는 게 아니라 함수의 인덱스 그 reference 주소값이 추가되는 건데 해당 그 이제 각각의 함수의 주소값을 담기 위해서 인덱스 번호를 담기 위해서 이렇게 인덱스 네 개를 선언해 줄 거예요. 이제 각각이 이제 name을 검증해가지고 검증했는데 성공했을 때, 카테고리 검증했는데 성공했을 때, name을 검증했는데 실패했을 때, 카테고리 검증했을 때 실패했을 때의 각각의 함수들의 인덱스를 이제 담기 위해서 번, 전, 그 변수를 선언했고, 이제 validate name callback이랑 이제 validate category callback은 이제 promise를 저장하기 위한 변수인데 이제 모듈이 처리 완료될 때까지 기다리는 동안 각 검증 함수가 반환하는 promise를 저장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임시로 저장하기 위해서 전역으로 선언했고, 그다음에 이제 Web Assembly 모듈을 저희가 이제 glue code가 없기 때문에 직접 이제 instance화를 시켜야 되는데 그때 사용되는 세 개의 변수가 있습니다. 여기 모듈 메모리는 이제 Web Assembly 모듈이 사용할 선형 메모리. 모든 프로그램은 이제 돌아갈 때 선형 메모리가 필요하듯이 Web Assembly도 이제 해당 메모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선언을 해주고, exports는 이제 Web Assembly 모듈이 export한 함수. 그러니까 저희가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 선언한 함수들이 여기 모듈 exports에 들어가게 됩니다. 또한 이제 모듈의 선형 메모리도 이제 모듈 메모리에 들어가게 되고, 모듈 테이블이라는 변수는 아까 이제 모듈 어셈블리 모듈이 사용할 테이블 섹션의 변수. 그러니까 결국에 이거를 이 테이블을 만들어서 선언을 해도 이거를 이제 가르, 가리키고 있는 변수가 없으면 사용을 하기 좀 힘들겠죠. 그걸 그런 걸 위해서 이제 그 변수를 선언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자바스크립트 함수 함수 좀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initialize page라는 함수가 있는데 이 페이지는 이제 웹페이지가 처음 로딩될 때 실행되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이때 저희가 Web Assembly 모듈을 instance 할 거고 Web Assembly에서 호출하고자 하는 자바스크립트 함수를 테이블 객체에 추가를 할 겁니다. 그래서 어, 아래, 아랫부분부터 보시게 되면 import object는 이제 Web Assembly 모듈을 이제 생성을 할 때 들어가게 되는 옵션 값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Web Assembly 점 이제 initiate streaming이라는 함수가 있는데 이거는 현재 지금 모든 브라우저에 내장되어 있는 함수 에이피아이 함수입니다. 그래서 이제 인터넷 익스플로러 빼고는 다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이제 서버에서 받아온 이제 validate 점 wasm이라는 파일을 비동기식으로 받아서 이제 모듈 그 이제 instance화를 시켜라. instance화 시키고 나면은 이 result라는 변수에 instance 결과가 담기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이 exports에는 이제 그 변수나 그 저희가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 작성한 이제 함수들이 다 담기게 되, 되니까 exports에 담아주게 되고 메모리는 이제 메모리 담아주게 되는데 그 여기 module export 점 이제 underbar underbar indirect function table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왜 이름이 indirect function이냐 하면은 Web Assembly에서 결국에 자바스크립트 함수로 호출할 건데 어, 저희가 함수의 이름을 정확히 아는 게 아니라 결국에 함수의 주소값을 통해서 하는 거기 그 불러오는 거고, 이제 해당 이제 변수가 함수가 reference 저장되어 있는 그 배열의 인덱스, 예를 들어 그러니까 배열이 영 번에 어떤 함수 저장되어 있는 함수의 주소가 저장되어 있는데 뭐 영 번으로 호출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그게 직접 호출은 아니니까 이름이 이제 indirect function table인 거고, 그거를 이제 테이블 섹션 객체를 여기에 담아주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실제로 이제 테이블 섹션을 만들었으니까 그러면은 Web Assembly가 사용할 자바스크립트 함수를 이제 해당 테이블 섹션에 추가를 해줘야겠죠. 그때는 add to table이라는 함수를 만들어 만들어 가지고 이제 밑에서 그 Web Assembly가 사용할 함수들을 넣어주게 됩니다. 지금 이 과정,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과정이 끝나게 되면은 어, Web Assembly가 사용할 함수들이 이제 테이블 섹션에 추가가 되어서 Web Assembly가 돌아가게 되어도 이제 수행할 함수들이 이제 잘 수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뒤에 함수 넣어줄 함수가 있고, 두 번째로 막 문자열로 브이나 브이아이 이렇게 있, 있, 있는데 처음에 들어가는 이제 문자는 이제 반환 타입, 그러니까 이거 void라는 타입이라는 의미고, 두 번째 이거 i가 있는데 이거 void만 있으면은 그냥 반환 타입이 void고 뭐 매개변수가 없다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 뒤에 i가 있으니까 a가 있는 거는 이건 삼십이 비트 int형을 이제 매개변수로 받는다라고 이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 add to table이라는 함수는 자바스크립트의 함수를 모듈의 테이블 섹션에 추가하는 함수인데, 아까 위에서 말, 제가 말씀, 말씀해드렸듯이 자바스크립트는 이제 어, 언어 특성상 이제 변, 변수의 타입이나 그 반환 타입을 안 적어줘도 이제 되기 때문에, 근데 어, 실제로는 이제 그게 runtime 때 결정이 되겠죠. 근데 Web Assembly는 이걸 컴파일 타임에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시그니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자바스크립트 함수를 Web Assembly 함수로 변환을 해줘야 되는데, 이때는 convert js function to wasm이라는 함수를 사용, helper 함수를 사용하게 될 겁니다. 그래 아무튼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이 함수는 이제 함수를 받고 그 테이블 섹션에 추가해주고 싶은 함수를 받고 두 번째로 함수 시그니처를 받게 됩니다. 아까 함수 시그니처는 문자열로 브이나 뭐 vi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내부 로직을 잠깐 보게 되면은 그 모듈 테이블, 아까 그 저희가 그 배열 그린 거 있죠. 그거의 길이를 받아와가지고 그거의 키, 크기를 일 크, 늘린 다음에 이 set을 통하게 되면은 해당 이제 테이블 해당 테이블에 해당 그 인덱스에 이 함수가 함수의 reference가 담기게 됩니다. 그 다음에 해당 함수의 인덱스만 넘기게 되면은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그 결국에 테이블이 있고 테이블에 함수가 막 저장이 될 건데 그 함수를 부르고 싶은데 인덱스 번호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리고 일 번에는 어떤 함수 저장돼 있고 이 번에는 어떤 함수 저장돼 있고 알아야 되니까 그 인덱스를 return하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convert js function to wasm이라는 함수는 아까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자바스크립트 함수를 이제 Web Assembly 함수로 변환시켜주는 함수인데 저희가 작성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그 저번 장에서 이제 glue code에서 복사해서 오면 됩니다. 저희, 저희가 이거 실제로 사용할 건 아니고 사용은 하는데 구현할 게 아닌 게 아까 제가 말씀해드렸듯이 지금 하는 거는 이제 내부 로직을 공부하기 위해서지 어떻게 구현되어 있는 건 아니, 구현되어 있는지를 아는 건 아니니까 그냥 보고 넘어가시면 되는데, 그냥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함수를 함수를 받고 함수의 시그니처를 받고 그 해당 함수를 어 이제 조그마한 작은 Web Assembly 모듈로 만들어 가지고 어 이제 리턴을 시켜줍니다. 이때 보시게 되면은 지금 wrapped function이라 되는데 그 wrapper wrapper 객체 형태로 이제 반환을 시켜줘 가지고 어 해당 이제 함수가 이제 들어 어, Web Assembly 형태의 함수로 리턴을 해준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후에는 코드는 저번 장이랑 똑같으니까 쉽게 넘어가겠습니다. on success callback 함수는 검증에 문제가 있을 없을 시에 수행되는 함수 함수이고 검증에 문제가 없으면 이제 resolve 함수를 수행시켜가지고 이제 비동기 처리를 할 때 어 이제 문제가 없, 없는 then 부분으로 넘어 이제 건너가는 건너가게 되는 거고, 이제 on error callback 함수는 이제 검증에 문제가 있을 시 수행되는 함수입니다. 그때는 이제 Web Assembly에서 저장된 이제 에러 메시지를 가져와 가지고 에러 메시지를 저장을 하고 그때 reject 부분으로 이제 넘겨주게 됩니다. 이제 onClick save 함수는 이제 사용자가 버튼을 클릭하면 발생하는 함수고, 이제 Web Assembly 모듈이 이제 언제 해당 함수들을 호출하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이제 Promise 객체를 통해서 비동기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용자가 만약 버튼이 있으면은 onClick save 버튼을 누르면은 아래에 두 개의 함수가 수행이 되고, 두 개의 함수가 비동기적으로 다 끝나게 될 경우에 이제 아래 then, 문제가 없을 경우엔 then이 이제 수행이 되고, 문제가 있을 때는 이제 catch, 아까 여기 set error message가 있고 set error message가 수행이 되죠. 근데 에러라는 걸 받는데 여기서 이제 그 에러 메시지가 받아오게 될 겁니다. 아래는 저, 저번 장이랑 똑같은데 이제 create point 함수는 똑같이 이제 어 그냥 함수의 포인터를 이제 받아주는 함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validate name이랑 이제 카테고리는 각각 이름과 어 이제 카테고리를 검증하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실행 결과는 이제 똑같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약간 정리를 하게 되면은 이제 함수 포인터를 이용을 해가지고 이제 Web Assembly 모듈에서 자바스크립트를 호출할 수 있다가 조금 이제 주 이제 주제고, 자바스크립트 호출하기 위해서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테이블 섹션에다가 해당 함수의 reference를 추가해야 한다. 이거를 왜 쓰냐? 그러면은 저희가 힘들게 자바스크립트에서 이제 작성한 함수들을 쉽게 Web Assembly에서 불러다 쓸 수 있다는 게 좀 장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장까지 해가지고 Web Assembly 기초가 다 끝났습니다.